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십자가의 말씀이 멸, 멸망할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사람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내가 지혜로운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할 것이다 하였습니다. 현자가 어디에 있습니까? 학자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 세상의 변론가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지혜를 어리석게 하신 것이 아닙니까? 이 세상은 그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그렇게 되도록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리석게 들리는 설교를 통하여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신 것입니다. 유대 사람은 기적을 요구하고 그리스 사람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것은 유대 사람에게는 거리낌이고 이방 사람에게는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러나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는 유대 사람에게나 그리스 사람에게나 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의 강함보다 더 강합니다. 아멘.
지금 금요일 날 계속 진행하고 있는 바울 성서 공부는 갈라디아서하고 로마서만 읽게 돼 있죠. 그래서 제가 이 강론 시간에 고린도서를 읽으면서 몇 가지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다고 했습니다. 오늘 그 네 번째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을 네 번째 만에 읽습니다. 근데 오늘 읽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 본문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고린도전서를 전체를 요약하는, 아니면 전체의 가장 중요한 주제, 고린도전서 전체를 관통하는 그런 가장 중요한 서술입니다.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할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사람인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교회를 좀 다닌 사람들은, 또 성서를 좀 아는 사람들은 다 잘 알고 있는 그런 구절입니다. 아주 유명한 구절이죠. 그런데 익숙함이라는 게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너무 잘 알아서, 너무 익숙해서 그 말이 뭘 의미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물론 익숙하지 않아서 무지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너무 잘 안다고 생각해서 무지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 구절도 거기에 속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너무 잘 알아서 문제라는 거죠. 너무 익숙해서 문제라는 말씀입니다. 자, 여기서 십자가의 말씀이 멸망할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것이지만 했습니다. 여기 십자가의 말씀은 그리스어로 표현하면은 이제 말씀은 로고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Logos of the cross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의 로고스. 그게 멸망할 사람들에게는 어리석은 거다 그랬습니다. 우리 성경은, 우리가 읽은 성경은 십자가의 말씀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십자가의 말씀. 그러니까 소유격으로 번역한 거죠. 뭐 이렇게 복잡하게 해야 되느냐? 해야 됩니다. 개역 성경은 십자가의 도라 그랬어요. 역시 소유격으로 번역한 겁니다. 십자가의 도, 말씀 대신 도라는 말을 쓴 거죠. 대부분의 영어 성경도 the message 혹은 the word of the cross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십자가의 메시지 혹은 십자가의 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소유격으로 보면 십자가에 담긴 메시지 혹은 십자가가 선포하는 메시지, 이런 뜻으로 읽을 수가 있죠. 그렇게 읽어왔습니다. 틀렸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근데 저는 이 의라는 거, of라는 거를 동격으로도 볼 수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와 말씀은 같은 거예요. 십자가의 말씀이 아니라, 그러니까 말, 십자가가 말씀에 속해 있다는 뜻이 아니라 이 둘이 같은 거다, 이거 그렇게 읽을 수 있다는 겁니다. 뭐 그런 용법이 있습니다. 영어에도 있지만 그리스 말에도 있어요. 이게 의라는 말 표현이 소유격이 동격을 표시하는 그런 경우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에 담긴 메시지, 십자가가 선포하는 메시지라는 뜻도 되지만 한 걸음 나아가서 십자가 그 자체가 말씀이고 그 자체가 메시지다, 이런 뜻으로 읽을 수도 있는 겁니다. 이 별개가 아니라 뭐가 어디에 속한 게 아니라 두 개가 동격이라는 거예요. 십자가 자체가 바로 메시지다, 이런 뜻으로 읽을 수 있는 겁니다. 그게, 그게 바로 그 십자가가, 메시지인 십자가가 멸망할 자들에게는 어리석은 거다 그랬어요. 하지만 구원을 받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어리석음과 하나님의 능력이 대비되고 있는 거죠. 멸망할 자들에게는 어리석어, 어리석어 보이지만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다. 구원받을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럼 멸망할 자들과 구원받을 자들이 미리 정해져 있다는 얘기인가? 아닙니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멸망할 자들은 본래 어리석으니까 멸망당하는 거고, 구원받을 사람들은 십자가의 메시지를 받아들였으니까 구원받기로 정해져 있다, 미리. 그런 뜻 아닙니다. 선택 혹은 이 예정 이런 얘기 하는 게 아닙니다. 이 말 무슨 뜻이냐면은 멸망당할 사람들은 그러니까 가만히 놔두면 그냥 멸망한다는 얘기예요.
가만히 놔두면 그냥 멸망할 사람들이다. 특단의 조치를 취했는데, 하나님이 특단의 조치를 취했는데 그 특단의 조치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그냥 지금 사는 대로 살다가 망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십자가라는 메시지를 어리석다고 본다는 거예요. 멍청하다고, 어리석은 짓이라고. 십자가 사건 자체가 어리석은 짓이다, 어리석은 행위다. 그런 일을 자초한 예수는 어리석은 자다. 그리고 그런 일을 이끌어내신, 만들어내신 하나님은, 일으키신, 십자가 사건을 일으키신 하나님은 어리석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멸망당한 사람들은 가만히 둬서 그냥 멸망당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바울은 이른바 세상의 지혜라는 것이 그렇게 대수롭지 않다, 대단한 것이 아니라는 얘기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현자가 어디 있습니까? 학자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의 변론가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지혜를 어리석게 하신 것이 아닙니까? 어리석게 하신 것이 아닙니까도 하나님 무슨 능동적으로 그걸 어리석게 만들었다는 뜻이 아니라 가만히 내비뒀다는 얘기입니다. 가만히 내버려뒀더니 자기들로 가가지고 저렇게 해버렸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귀가 아니라 허용입니다. 허용. 사람이 그렇게 하는 걸 그냥 내버려뒀다, 이런 뜻이에요. 이건 우리가 흔히 우리 주위에서도 많이 보는 겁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뭐 어느 때나 이렇게 기적적으로 뭘 개입해가지고 너 임마 그러면 안 돼, 글로 가면 죽어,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냥 자기가 흥하는 길이든 망하는 길이든 자기 선택으로 그렇게 가잖아요. 근데 바울이 이 시대의 사람, 바울은 어떻게 본 거냐면은 그 시대 사람들이 그 길로 가고 있다고 본 겁니다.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면 그냥 망하는 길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본 거예요. 근데 그렇게 이끄는 사상이 뭐냐? 그게 세상의 지혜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의 지혜를 그런 말로 표현한 겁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지금 망하는 길로 가게 만든, 겉으로는 지혜롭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멸망의 길로 이끌어내는, 끄집어내는, 막 그냥 글로 몰아붙이는, 그걸 세상의 지혜라고 표현한 겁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얘기한 게 똑똑하다는 현자들, wise man, wise woman, 똑똑한 사람들, 지혜자들, 그 다음에 지식이 많다고 하는 학자들, 스칼라들, 그 다음에 말 잘한다는 변론가들. 이 세 부류의 사람이 뭐냐 하면은 로마 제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똑똑한 사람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우리가 이름 짜하게 알고 있는 철학자들 다 이런 사람들이에요. 현자들이고 학자들이고 변론가들입니다. 변론을 가르쳤잖아요. 수사학이라는 걸 가르쳤잖아요. 말을 설득력 있게 잘하는 방법, 이걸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학자들은 그렇게 했어야 됐어요. 그걸 배워야 되고 그렇게 훈련을 받았습니다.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이 그러니까 세상에 가장 뛰어난 지혜자들입니다. 그 당시에.
근데 그런 사람들이 어디 있냐고 얘기해요. 그 사람들이 무슨 소용이냐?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지혜를 어리석게 하셨다. 그냥 그래, 그렇게 가라. 니들이 원하면 그렇게 가라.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세상은 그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못하였습니다. 그랬어요. 이 세상은 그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그렇게 되도록 한 것입니다. 내버려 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이 바울이 보기에 이 세상이 안 망하는 길은, 구원을 받는 길은 하나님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거는 이름을 안다, 뭐 성격을 안다, 어떻게 생긴 줄 안다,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계획하고 뜻하는 바가 뭐냐, 하나님의 선한 뜻이 뭐냐, 그걸 아는 게 진짜 지식이고 진짜 지혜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모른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세상은 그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다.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고 뭐라고 얘기했냐? 하나님께서는 어리석게 들리는 설교를 통하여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설교가 어리석다 라는 말은 설교자가 듣기 싫은 얘기예요. 왜 열, 나는 열심히 하는데 왜 이렇게 어리석다 그러지? 근데 이 그 지혜자, 학자, 변론가들이 그 뛰어난 지식과 지혜로 보면은 바울 같은 사람이 지금 선포하고 있는 십자가의 도라는 건 어리석기 짝이 없는 거다 이거. 그러니까 로마 제국이 이놈 나쁜 놈일세, 극악무도한 놈일세 해가지고 도망가다가 잡힌 노예들 아니면 반란을 일으킨 자들에게만 부과했던 형벌인 십자가형에 처해가지고 죽인 사람이에요. 예수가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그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 그러면서 여기에 우리 모두의 살 길이 있다 라고 지금 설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설교 내용을 이 세상의 지혜는, 세상에 똑똑하다는 자들은 다 어리석다고 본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어리석게 들리는 설교, 그러니까 십자가를 전하는 설교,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는 설교를 통해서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십이 절, 유대 사람은 기적을 요구하고 그리스 사람은 지혜를 찾으나. 그리스 사람 지혜를 찾는 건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아직까지 얘기해 왔으니까 지금. 변론하고 잘났다고 하고 똑똑하다고 하고 이거 현자, 학자, 변론가 이 사람들이 지혜입니다. 그리스 사람의 지혜를 추구하는 거 얘기했고, 근데 유대 사람은 기적을 요구한다 그랬어요. 이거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겁니다. 기어, 기적이 미라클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기적은 그리스 말로 세메이온인데, 세메이온은 사인이에요. 사인. 굳이 영어로 번역하면 이정표 같은 거예요. 그 자체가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기적이 일어났다 그러면 그 기적 자체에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그 기적이 뭘 가리키느냐, 기적 배후에 있는, 아니면 기, 기적과 같은 데 있지 않는 다른 뭔가를 지시하는 거, 그게 세메이온. 근데 유대 사람들은 기적을 요구한다 그랬어요. 세메이온을 요구한다는 말이에요. 이 번역이 조금 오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적, 미라클, 뭐 놀라운 일, 초자연적인 일, 그거 아니고 유대 사람들이 요구하는 거는 세메이온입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까를 보여달라고 이정표를 요구한다는 거예요. 근데 바울이 보기에 이게 이것처럼 어리석은 게 없는 거예요. 십자가는 십자가가 바로 그 세메이온이 가리키는 그거예요. 근데 유대 사람들은 그걸 안 받아들였잖아요. 그러니까 예수가 보여주신 것은 뭐냐면 이리로 가, 그게 아니라 자신이에요. 자신. 그리스도 사건, 예수 사건, 예수가 하신 일, 그리고 죽었다가 부활하신 일, 이게 바로 세메이온이 가리키는 거예요. 근데 왜 세메이온을 자꾸 달라 그러냐고. 진짜가 왔는데 왜 자꾸 이정표를 볼라 그래? 이미 그대들은 이정표를 보고 이정표가 가리키는 곳에 와 있다고. 그런데 왜 이정표를 달라 그러냐고. 그래서 어리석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그랬어요. 그냥 그리스도가 아니라 바울이 얘기할 때, 그리스도를 얘기할 때 많은 경우에 십자가에 달리신 십자가의 그리스도, 이걸 강조합니다. 그는 어떤 그리스도냐, 어떤 메시아냐, 십자가에 달려 죽은 메시아를 얘기합니다. 다른 어떤 일반 명사가 아니에요. 딱 특정해서 한 메시아, 한 분. 그분은 누구냐? 자기들이 전하는, 우리들이 전하는 그 메시아는 누구냐? 십자가에 달리신 메시아라는 겁니다. 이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것은 유대 사람들에게는 거리낌이요. 거리낌. 그리스 말로 스칸, 스칸달론이에요. 스칸달론. 스캔들입니다. 스캔들. 이렇게 유대 사람들에게는 메시아가 십자가에 달렸다는 사실이 스캔들이라는 거예요. 추문이에요. 추문. 추한 소식. 추한 소식, 스캔들이라는 거예요. 스캔들. 어떻게 메시아가 십자가에 달려 죽어? 왕처럼 군림해야지. 이건데 왕처럼 와가지고 구름 타고 와가지고 우리 해방시켜줘야 되는데 어떻게 십자가에 달려 죽어? 이거죠. 그래서 그걸 스캔들이라고 표현한 거고, 그 다음에 이방 사람들에게는 어리석은 거다. 지혜롭지 않은 거다 라는 얘기입니다. 지혜롭지 않은 것. 그렇지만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는, 유대 사람에게나 그리스 사람에게나, 이거는 세메이온을 요구하는 사람들에게나 아니면 지혜를 달라고 하는 사람들에게나 차이가 없이, 차별 없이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는 겁니다. 이건 뭐 세메이온을 찾는 사람이나 지혜를 찾는 사람이나 차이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사람, 차별 없이 모든 사람에게 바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다. 뭐가? 그리스도에 달리신, 아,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가 바로 그런 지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의 강함보다 더 강합니다 라고 마무리를 짓고 있는 겁니다. 딴 얘기 많은데 넘어가겠어요. 요즘 우리 고국에서 벌어지는 일 두 가지가 눈에 띄었습니다. 지난 주간에 하나는 시월 이십칠일에 있었던 소위 한국교회 이백만 연합예배 및 큰 기도회라는 거. 그게 지난 토요일에 있었고 어제 말고, 그 다음에 어제는 한 주일 지나서 어제는 국정농단 시위가 있었습니다. 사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왼쪽 사진은 소위 한국의 초대형 교회가 중심이 돼가지고 초대형 교회가 중심이 돼가지고 집회를 열었습니다. 주일날 이십칠일. 근데 이십칠일이 어떤 날이냐? 종교개혁주일입니다. 한국 개신교가 지키는 종교개혁주일에 오백 뭐 몇 주년인가 육백 몇 주년인가 됐죠. 루터의 종교개혁 이후로, 이후로 시월 마지막 주일을 종교개혁주일로 지키는데 그날이에요. 그날은 말하자면 개신교는 다 갱신하자고, 개혁하자고, 그 방향을 찾자고 그렇게 기도하고 예배하는 그런 주일입니다. 근데 그 주일날 광장에다가 이백만 명을 모으겠다고 연합예배와 큰 기도회, 그냥 기도회는 안 돼, 또 커야 돼. 그러니까 큰 기도회라고 모인 겁니다. 오른쪽 사진은 어저께 있었던 윤석열 퇴진 집회 사진인데, 제가 오른쪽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에요. 같이 모여도 질이 다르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제가 오른쪽 얘기 뭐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왼쪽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 사람들이 내세운 모토가 뭐냐? 이백만 명을 모으겠다 그랬어요. 근데 뭐 이백만 명이 모였는지 안 모였는지 모르겠어요. 택도 없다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백만은커녕 뭐 몇십만 모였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쨌든 이백만 명, 저는 거기에도 좀 너무 화가 났지만 이백만 명을 모으겠다. 근데 더 화를 낸 거는 이백억 기금을 조성하겠다 그랬어요. 이백억 기금을 조성하겠다. 뭐 그 기금을 뭐뭐뭐뭘 하겠다 하는 게 있어요. 그럼 뭐뭐 하기, 하기 위해서 이백억 기금을 조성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사람의 지혜와 하나님의 어리석음을 지금 바울이 얘기한, 제가 건너뛰었는데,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게 사람의 지혜와 하나님의 어리석음을 대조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얘기는 사람이 아무리 지혜로워도 지혜의 양을, 지식의 양을 쌓고 쌓고 쌓아도 하나님의 어리석음에 미치지 못한다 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사람이 너무 그냥 천재가 되고 똑똑해지고 그 엄청 진화해가지고 에이아이를 만들어가지고 무슨 지식을 사람이 못하면 기계라도 시키자, 그래가지고 지식의 양을 방대하게 쌓으면은 하나님의 지혜에 도달할 거다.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의 지식과 하나님의 어리석음은 종류가 다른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쌓아도 쌓아서 도착하는 게 아니에요. 마치 바벨탑 쌓듯이 사람이 하늘 꼭대기에 닿으려고 바벨, 바벨탑을 쌓은 것처럼 높이 쌓으면 하나님에 도착한다고, 도, 도달한다고 생각하고 했잖아요. 창세기 십일 장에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야, 우리가 탑을 높이 쌓아가지고 저 꼭대기가 하늘에 닿도록 하자. 그래서 탑을 쌓은 게 바벨탑 아니에요. 그 하나님이 보고 이놈들이, 그리고 언어를 혼란시켜가지고 탑을 못 쌓겠어요. 탑을 부수진 않고 탑을 못 쌓겠어요. 중단하게 만들었어요. 그렇듯이 우리가 뭘 쌓으면은 쌓으면 하나님께 도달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바울은 그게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조차도 사람의 지혜와는 결이 다른 거다. 종류가 다른 거다 라는 겁니다. 바울은 사람의 지혜는 결국은 사람을 죽이지만 하나님의 어리석음은 사람을 살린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자, 이 자들이 하는 걸 보세요. 이백만, 이백만 명 사람을 모으고 이백억의 기금을 조성해서 뭐뭐 하겠다. 저는 제 눈에는 이건 바벨탑을 쌓겠다는 소리로밖에 안 들립니다. 바벨탑을 쌓겠다 그 소리예요. 근데 이자, 이자들이 이놈들이라고 하고 싶은데 굉장히 순화시켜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백 대 기도 제목이라는 걸 냈어요. 백 대, 백 가지 기도 제목. 이거 한, 한두 가지라도 보신 적 있습니까? 자, 백 대 기도 제목의 일 번이 뭐냐 하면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모든 성도가 한마음 한뜻으로 모일 때 건강한 가정이 회복되게 하시고 거룩한 나라가 재건되게 하옵소서. 이게 첫 번째 기도입니다. 아니, 이백만 모아가지고 이백억 기금을 조성하겠다는 게 바알에게 절하는 거 아니에요? 그 갈멜산에서 엘리야와 바알 아세라 선지자가 한 게 그거 아닙니까? 아니, 그렇게 기금 조성하고 사람 잔뜩 모아놓고 세과시하겠다 그래놓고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성도들을 모으겠대.
신약, 우리 기독교인들이 신, 바리새파 사람들을 굉장히 비판합니다. 왜? 복음서가 비판하니까. 근데 가만히 하는 걸 보면 자기들이 하는 짓이 바리새파 사람들이 하는 짓과 똑같아요. 근데 자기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위선. 하나, 예수님이 위선을 비판했는데 그렇게 위선적이면서 아, 바리새파 또 욕해. 자기들 그렇게 하면서. 제가 너무 기가 막힌 기도 제목이 몇 가지가 있어서 가져왔는데 그걸 소개해 줄 테니까 여러분 마음껏 비웃으십시오. 근데 비웃는 우리가 정말 너무나 서글픕니다. 이게, 이게 우리 형제 자매, 우리 기독교인가, 같은 종교 안에 들어있는 사람들인가 생각하니까 아, 기도, 이게 뭐 평신도들이 만든 게 아닙니다. 대단한 대한민국의 소위 교회 리더라고 하는 자들이 만든 기도문이에요. 두 번째, 아 이거 두 번째, 거기 두 번째는 아닌데 제가 갖고 온 거. 시대를 다시 정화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반드시 붙잡게 하사 세속주의와 물질 만능주의, 더 나아가 차별금지법과 동성애 확대법과 같은 악법과 악습과 악습이, 악법이 철폐되게 하시고 성경적 창조 질서가 바로 서게 하옵소서. 이게 기도 제목이에요. 아니, 이백만 모여서 이백억 모으겠다는 사람들이 물질 만능주의를 <laughs> 비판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우리가 가오가 없지 돈이 없어요. 정말 그 유명한 대사처럼 교회가 언제 돈이 없어서 뭘 못했습니까? 자기 할 말 못하니까 문제 아니야. 가오가 없는 거 아니에요. 한마디로 가오가. 가오 다 팽개치고 나서 돈으로 해결하려고 그러잖아요. 또 하나, 하나님 앞에서 평등이 아닌 서로가 똑같아야 한다는 평등 실현의 환상이, 하나님 앞에서의 평등만 말하라 이거예요. 그게 아니라 뭐야, 어디 있어? 서로가 똑같아야 한다는 평등 실현의 환상. 사람은 차별해야 돼. 계급이 있어야 돼. 너랑 나랑 같냐? 이 얘기를 대놓고 하고 있어요. 근데 그거를 조금 이렇게 덮으려고 하나님 앞에서 평등을 말하지 않고 사람들끼리 평등해야 된다는 환상. 그렇게 얘기하면 어리석은 사람은 어, 하나님 앞에서 평등을 얘기하니까 맞는 말이지. 그 뒤에 말도 맞는 말이지. 이렇게 생각할까? 이렇게 생각하라고 이렇게 한 거죠. 얼마나 위험천만한 전체주의적 발상인지. 사람이 다 평등하다 그러면 전체주의랍니다. <laughs> 차별이 있어야 돼.
국민들이 분별하게 하셔서 역차별적으로 대다수 국민의 자유를 억압하는 반인권적 법률이 통과되지 않게 하소서. 또 이미 대한민국 초중고 교육 현장에서는 역사 왜곡과 친이슬람 편향성뿐만 아니라 동성애 및 트랜스젠더를 미화하고 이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혐오로 몰아가는 내용을 가르치는 가운데 우리 자녀 세대를 반성경적이고 반문명적인 성혁명 이데올로기에서, 이데올로기부터 지켜주소서. 입이 부끄러워서 그만 읽겠습니다. 한 두 가지 더 갖고 왔는데 이게 지금 우리 교회 현 주소예요. 대한민국 교회 현 주소입니다. 대한민국을 소위 이끌어간다고 하는 초대형 교회들, 그 교단들의 지도자들이랍시고 지도자 임내하는 사람들이 하는 짓이에요. 이게 세상의 지혜가 아니면 뭡니까? 자, 바울이 좀 길어지지만 딱 삼 분만 더 하겠어요. 바울이 세상을 얘기하고 세상의 지혜를 얘기했을 때는 세상을 얘기했을 때는 그냥, 그냥 중립적인 세상, 눈에 보이는 세상 이거 얘기한 게 아닙니다. 바울은 로마 제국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구체적인 사회 구조 안에서 살고 있어요. 그 잊어버리면 안 돼요. 바울이 세상을 얘기했을 때 그냥 모호한 세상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천국과 대비되는 세상 이거 아닙니다. 바울이 이 세상 얘기했을 때는 this world라고, 이 세상이라고 얘기했을 때는 구체적으로 자기들이 첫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고 있는 일 세기 로마 제국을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의 지혜를 얘기했을 때는 아, 똑똑하다고 하는 지혜, 뭐 산수 잘하고 수학 잘하고 철학 좀 알고 그 다음에 능력주의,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성공하는 게 당연하지, 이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세상의 지혜를 얘기할 때는 로마 제국을 실질적으로 정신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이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문명이나 문화라고 순화시켜서 얘기하자고요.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데올로기입니다. 세상의 지혜는 그 세상을 이끌어가고 있는, 지배하고 있는 이데올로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로는 구원을 못 받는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바울이 얘기하는 거는 그거예요. 근데 이 이십일 세기에 대한민국 교회의 세상의 지혜는 이겁니다. 바로 여기 어디 십자가가 있어요?
어디 무슨 스캔들이 있어요? 십자가의 스캔들이 어디 있습니까? 십자가의 추문, 세상 사람들이 어리석게 여기고 세상 사람들이 부끄럽게 여기고 추문이라고 생각해서 다 외면하지만 바울이 이렇게 그것만이 구원의 길이다, 그것만이 하나님의 지혜다라고 강조하면서 피를 토하면서 얘기한 내용이 어디 있습니까? 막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라도 깨어있자. 휩쓸리지 말자. 목소리 큰데 넘어가지 말자 라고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바로 서서 내가 지금 어떤 길을 가고 있는지, 내가 추구하는 가치가 무엇인지 하는 것을 늘 계속 생각하면서, 혼자 안 되면 여럿이 모여서 같이 하면서 그렇게 하자는 겁니다. 그게 저는 교회의 존재 이유고 우리가 이 작은 공동체가 계속 존재해야 한다는 그런 이유라고 믿습니다. 너무 길어서 죄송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다른 고린도서 말씀을 한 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